자, 그 다음에 향기에 대해서 좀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. 저 향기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향수를 굉장히 좋아하고, 이번에 새로 나온 신제품 퍼퓸드 디퓨저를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우리가 이제 향기를 좀 우리 집안에 향으로 좀 인테리어를 하고 싶은데 이 제품을 써도 되나? 혹시 발암물질이 있는 거 아니야? 그리고 MIT, CMIT 혹시 있는 거 아니야? 그러면서 불안해가지고 뭔가 좀 깨림직하고 그래서 사용을 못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시더라고요. 근데 애터미의 디퓨저는 그런 유해 물질로부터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설계가 된 제품입니다. 그리고 어린아이들 특히 예민하잖아요. 아토피라든지 향기 이런 것들 굉장히 막 예민하잖아요. 그래서 어린아이들이 있는 방에다가 사용을 해도 전혀 유해하지 않도록 26가지 알러지 불검출, 아주 완벽한 그런 제품으로 이제 설계가 된 제품입니다. 그리고 각 집안에 뭐 현관, 신발장, 그리고 침실, 거실, 그리고 화장실, 뭐 이런 것들 각 공간이 다 다르잖아요. 그리고 아이들 공부방, 거기에 맞도록 다 다르게 향을 설계해서 그 방에 들어갈 때마다 새로운 향을 느낄 수 있도록 그렇게 세 가지 향으로 설계가 돼 있어요. 첫 번째는 샤이니 아일랜드입니다. 향이 굉장히 맑아요. 그리고 두 번째는 텐더 러브인데요. 좀 상콤한 향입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라즈베리 가든이거든요. 여성들이 좋아할 만한 로맨틱하고 좀 이렇게 여성여성한 그런 향이에요. 저는 이제 저희 집 거실에 피아노 위에다가 이 라즈베리 가든을 올려놨거든요. 그리고 리드를 3개를 꽂아놨어요. 여러분 아시죠? 리드를 몇 개를 꽂느냐에 따라서 향이 더 많이 날 수 있고 적게 날 수가 있거든요. 저는 3개를 꽂아놨는데 문을 열고 딱 집에 들어가잖아요. 그러면 달콤하고 향기로운 그 향이 제 몸으로 쫙 감싸기 때문에 아주 피곤이 그냥 갑자기 그냥 싹 녹아버리는 그런 현상을 좀 느낄 수 있겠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도 디퓨저를 좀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, 3개를 한 세트가 이제 돼 있거든요. 39,600.